마술 채널 니키. 구독해주세요. 안녕하세요, 니키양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오랜만에 만나는 바로바로 카드 마술 시간인데요. 짜잔! 카드 마술 되게 오랜만에 배우죠. 어떤 카드 마술인지 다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? 오늘 배울 카드 마술은요, 친구들과 같이 하는 카드 마술인데 제가 상대방의 고른 카드를 맞추는 그런 마술이 아니에요. 상대방한테 카드를 맞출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부여하는 그런 카드 마술이에요. 역시나 이번 마술은 같이 마술을 보는 상대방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 스튜디오에서 가장 의심이 많은 의심병 막내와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를 골탕 먹였던 <laughs> 그 막내. 자, 이 손, 자, 이 막내 이 손에 제가 카드를 고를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드릴 거예요. 그 전에 먼저 카드를 상대방, 이 방송을 보는, 이 영상을 보는 우리 구독자 친구들에게 의심 안 하도록 마음껏 섞어주세요. 마음껏. 아, 또 손 봐, 또. 오! 와, 진짜 한 번도 안 섞을 거예요?
섞을게요.
역시 진짜 안 섞으면 막내가 아니지. <laughs> 자, 좋아요. 섞어줘, 섞어줘. 자, 쭉쭉쭉쭉. 됐어요? 진짜 이 정도? 오케이, 오케이, 좋아요. 자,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 있는 카드를 이렇게 쭉 필 거예요. 이렇게 쭉 피고, 자, 이 중에서 우리 막내한테 특별한 능력을 부여한다 그랬죠? 손을, 손을 빼면 안 돼요. 손, 손이 들어가면 안 돼, 지금부터. 왜냐면 원래, 원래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제 사람이랑 계속 마주보고 하는 건데, 지금 이 막내가 이 카메라에 나올 수가 없으니까 이 손, 이 손, 자, 이 손, 이 손으로 할게요, 이 손. 자, 이 손. 자, 이 손에 특별한 능력을 부여할 거예요. 카드를 찾는 손! 빠밤! 자, 카드를 찾는 손. 자, 지금부터 이 손이 십 스페이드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. 십 스페이드. 자, 아, 이렇게, 이렇게 보이겠다. 자, 자. 이 무수히 많은 카드 중에 십 스페이드 하나를 찾아봐요. 십 스페이드. 자, 무수히 많은 카드 중에 한 장만, 한 장만 콕 집어봐요. 콕, 콕 집어봐요. 콕. 아무거나, 아무거나. 콕 집어봐요. 아무거나, 아, 아무거나, 아무거나, 아무거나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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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바꿔도 돼요. 아, 진짜 바꾸는 것 봐. <laughs> 진짜 바꾸는 것 봐. 이거, 이거, 이거. 좋아요. 이거. 하, 과연 십 스페이드. 대박. 진짜 맞았어요. 아, 아, 하나만 맞추는 게 아니라 이 마술 대박인 이유는요, 여러 장을 맞출 거예요. 진짜 대박. 어, 맞췄어요. 어, 이번에는 십 스페이드 맞췄으니까 음, K 클럽 맞춰볼래요? K 클럽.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세요. 첫 번째 카드는 십 스페이드였어요. 두 번째는 K 클럽. K 클럽을 찾아볼래요? K 클럽. 자, K 클럽. 자, 쭉쭉쭉쭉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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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자, 이거. 아, 이거 정말 K클럽 맞을 것 같아요? 한 번 더. 진짜, 진짜 이거? 진짜 이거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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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이거, 이거. 아, 이제 손가락 맞아. 저 간사한 손가락. 자, 와, 대박. 대박이다. 오, 진짜. 오, 좋아요. 이제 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. 마지막이에요, 마지막. 이제 마지막. J 하트를 찾아봐요. 진짜 여러분 지금 다 맞추고 있어요. 마지막. J 하트, J 하트, J 하트, J 하트, J 하트, J 하트. J 하트, J 하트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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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 하트, J 하트. 아무거나, 아무거나, 아무거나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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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? 이거. 저, 이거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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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이거? 아, 바꿔도 돼요. 바꿔. 아무거나. 진짜 아무거나. 진짜, 진짜 이거? 아, 진짜 바꿔도 돼요. 이거, 이거, 이거. J 하트. 과연? 아, 이거 아니잖아요. 아니, 아니. 아, 진짜. 한 번만 더, 한 번, 한 번만 더 기회 줄게. 한 번만 더, 한 번, 한 번, 한 번만 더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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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? 아, 진짜 이거? 진짜 이거? 진짜 이거? 오, 대박. 아, 왔어, 왔어, 왔어. 여러분, 세 장의 카드 다 기억하고 있죠? 첫 번째 카드 무슨 카드였죠? 십 스페이드. 두 번째 카드가 무슨 카드였죠? K클럽. 마지막은 무슨 카드였죠? J하트. 그쵸, 그쵸, 그쵸? 자, 이제 여기 있는 카드를 다 치우고, 여기 있는 카드 다 치워버리고, 자, 그럼 우리 카드를 찾는 손. 자, 이 손을 했어. 우리 막내가 카드를 찾는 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카드. 첫 번째 카드. 첫 번째 카드. 무슨 카드였죠? 십 스페이드. 십 스페이드. 빠밤. 십 스페이드. 성공! 대박, 대박, 대박. 자, 두 번째 카드. 두 번째 카드. 두 번째 카드. 뭐, 두 번째 카드 뭐였죠? 두 번째 카드? 두 번째 카드. 그쵸? K클럽. K클럽. 빠밤! 성공! 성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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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. 마지막은 무슨 카드였죠? 그렇죠. 바로 J 하트. 자, 이렇게 마술사가 카드를 맞추는 게 아니라 관객이 맞추는 카드 마술. 어떻게 하는지 다 같이 한번 배워볼까요? 마술사가 상대방이 고른 카드를 맞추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직접 마술사가 말하는 카드를 고르는 예언 마술일까요? 아니면 이건 정말 초능력이 생긴 걸까요? 먼저 이 마술을 할 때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? 여기 있는 이 카드겠죠? 하지만 오늘 마술은요, 이 bicycle 카드가 아니어도 그냥 카드만 있으면 되니까 카드 준비해오세요. 아, 준비했어요? 네, 좋아요, 좋아요. 그러면 좋아요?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<laughs> 지금, 지금. 자, 그럼 모든 준비가 끝났다면 지금 바로 카드 마술 배워볼까요? 먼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마술을 배우시기 전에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. 이 마술은요, 여러분들 특별히 엄청나게 어려운 기술을 하실 건 없지만 가장 중요하게 뻔뻔한 척 연기를 하셔야 됩니다. 먼저 이 마술에서 막내가 카드를 아주 많이 섞었지만 저는 그 카드를 받아서 정리하는 동안 맨 밑에 있는 카드를 슬쩍 봤어요. 언제 봤냐고요? 바로 지금이요. 보세요, 여러분들. 카드를 이렇게 받아서 테이블에 툭 치는 동안 이때 맨 밑에 있는 카드가 어떤 카드인지 보이죠? 그때 여러분들은 이 맨 밑에 카드가 어떤 카드인지를 기억하기만 하면 이 마술의 준비는 끝납니다. 아주 간단해요. 정말로 끝 끝. 너무 쉽다고요? 하지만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해요. 여러분들의 연기력이 이 마술을 재밌고 신기하게 하느냐, 아니면 정말 허접하게 <laughs> 아니면 사기로 만드느냐, 철컹철컹하게 하느냐, 이 두 개로 나뉠 수가 있으니까요. 간혹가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. 자, 섞었죠? 자, 대놓고 맨 밑에 카드를 보는 분, 이러면 안 돼요. 알았죠? 딱 걸려, 딱 걸려. 자, 이렇게 슬쩍 맨 밑에 카드를 봅니다. 저는 십 스페이드를 봤어요. 자, 이렇게 맨 밑에 카드를 본 다음에 이제 이 카드를 이렇게 바닥에다 이렇게 피면서 여러분들은 이때 맨 밑에 있는 카드의 위치를 기억하시기만 하면 돼요. 저는 십 스페이드, 그리고 맨 밑에 카드는 여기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카드를 돌돌돌돌 핀 다음에 상대방한테 십 스페이드를 골라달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상대방이 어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아무 카드나 딱 집습니다. 이때 중요한 건, 자, 십 스페이드를 찝어주세요 라고 할 때 상대방이 가져가게 하면 안 돼요. 십 스페이드라고 생각하는 걸 손으로 콕콕 찔러주세요 라고 하세요. 상대방이 딱 가져가가지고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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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데? 라고 하면은 정말 딱 걸려요. 아, 딱 걸려. 안 돼, 안 돼. 알았죠? 손으로 십 스페이드라고 생각되는 카드를 콕콕 눌러주세요. 이런 식으로 얘기하셔야 돼요. 그래서 콕콕 누릅니다. 자, 이거. 그 다음에 진짜 이거라고 생각하냐고 얘기하고, 자, 그럼 한번 확인해 볼게요. 그대로 들고 가면서 보고, 어? 놀라는 연기. 여러분들의 연기! 이게 중요합니다. 이 연기력! 오, 대박! 맞췄다고 하면서 상대방한테 와, 대박이라고 놀라는 연기를 합니다. 이때 여러분들 두 번째 카드는 육 스페이드예요. 첫 번째 카드는 십 스페이드였고 두 번째는 육 스페이드. 이때 상대방한테 와, 너무 신기하다고 하면서 이번에는 또 다른 카드를 찾아보자고 하면서 지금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이 카드를 상대방한테 얘기하는 겁니다. 자, 이번에는 육 스페이드를 찾아보세요. 그러면 상대방은 이미 제가 들고 있는 이 육 스페이드를 찾고 있는 거를 볼 수 있겠죠, 여러분들. 자, 상대방 열심히 찾습니다. 육 스페이드는 여기 있지롱. 하지만 상대방은 육 스페이드를 찾고 있겠죠. 찝습니다. 자, 이 카드 과연, 오! 또 놀랍니다. 육 스페이드인 것처럼 여러분들은 연기하셔야 돼요. 하지만 육 스페이드는 아니죠. K 다이아입니다. 와, 대박이라고 하면서 여러분들 이 카드는 그대로 겹쳐주세요. 이렇게. 와, 너무 신기하다고 하면서, 자, 이제 마지막으로 K 다이아, 여기 K 다이아 방금 고른 이 K 다이아를 찾아달라고 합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중요한데요, 여러분들. 아까 제가 처음에 외웠던 이 십 스페이드, 이 십 스페이드를 상대방이 고르게 해야 돼요. 근데 상대방이 이 십 스페이드를 고르지 못하잖아요. 그래도 괜찮아요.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자, 상대방한테 이제 방금 이제 상대방이 저한테 준 이 K 다이아를 고르게 합니다. 좀 도와줄래요? 자, 이제 상대방이 이제 다른 이제 카드를 골랐어요. 아무거나. 이거요. 자, 이거, 아, 이 느낌이 좀 안 좋은데요? 라고 느낌이 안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러면서 아, 아쉽네요 하면서 틀린 걸 보여줍니다. 그럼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요, 어, 뭐야, 그럼 정말 지금까지 맞았다는 건가? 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. 그리고요, 이때 이 틀린 카드를요, 여러분들이 맞춰야 되는 카드를 제외한 나머지 위에 이렇게 가립니다. 그러면은 상대방이 그 손으로 집을 수 있는 범위가 몇 개 없어요. 자, 다시 한 번 더 다른 카드를 맞춰보시겠어요? 이런 데를 고르죠. 그러면 자, 아, 이것도 느낌이 좀 좋지 않은데? 라고 하면서 아, 이것도 아니네요, 이런 식으로 가리는 거죠. 한 두 번 정도 했는데 못 골랐다. 그때는 또 한 번 기회를 주시기보다는 그 다음엔 여러분들이 그냥 직접 여러분들 손으로 해주시면 돼요. 이번엔 제가 한번 도와드릴게요 하면서 그때 여러분들이 어, 이거 같네요 하면서 여러분들이 외운 맨 밑에 있었던 그 카드를 딱 집어서 어, 이거 같네요 라고 하면서 콕 집어서 이제 그 카드를 그대로 들어서 겹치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럼 상대방한테 물어봅니다. 이제 자, 세 장의 카드 잘 기억하셨죠? 첫 번째 카드가 무슨 카드였죠? 십 스페이드. 두 번째 카드는요, 육 스페이드. 세 번째 카드는 K 다이아. 제 손에 다 있을까요? 다 있다면 신기하겠죠? 여기 있는 카드는 필요 없으니까 다 치워버릴게요 하고 먼저 정리를 하셔야 돼요. 정리를 하시고, 자, 제 손에는 첫 번째 고른 카드인 십 스페이드, 육 스페이드, 그리고 마지막 K 다이아가 있습니다 하면서 끝내시면 되는 겁니다. 신기하죠? 오늘의 꿀팁! 오늘의 꿀팁은요, 관객이 카드를 세 장이나 외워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객한테 꼭 카드를 잘 기억해 달라고 말하셔야 됩니다. 이 마술을 그냥 산만한 상태에서 진행을 할 경우에 관객이 처음 고른 카드가 무슨 카드였죠? 라고 했는데 어? 어... <laughs> 기억이 안 나는데? 하면은 이 마술은 하나도 안 신기할 수가 있어요. 꼭 이 마술을 할 때는 상대방한테 집중해서 카드를 잘 기억해 달라고 얘기하셔야 돼요. 아셨죠? 꼭꼭 알았죠? 오늘 이 카드 마술은 특별한 어려운 기술이 없어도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할 수 있는 카드 마술이었는데요. 어떻게 재밌지 않나요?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돌발 퀴즈! 자, 여기 있는 이 카드들 중에 자! 과연 여기 있는 이 카드는 어떤 카드일까요? 힌트는 검정색 나무 모양입니다. 검정색 스페이드 카드 중에 한 장 지금 바로 댓글로 남겨주세요. 지금 지금.
<laughs> 남기셨어요? 자, 그럼 지금 바로 정답을 공개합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! 칠 스페이드! 맞추신 분들 정말 정말 축하드리고요. 저와 텔레파시가 통하셨어요. 틀리신 분들은 다음에 맞추시기 바랍니다. 아! 아직도 니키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고요? 여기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영상 몇 개 더 추천해드릴게요. 이 영상이랑 이 영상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